안녕하세요, 유얼파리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헬로카봇 올스타 브론테로 비쿵입니다. 네, 이게 예전에 출시했던 제품인데 이번에 올스타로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네, 올스타의 특징이 좀 예전에 불투명 파츠였던 부분들이 투명으로 바뀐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도금이 된 부분들도 있는데, 이번에 그 프론테로 비쿵 같은 경우에는 그 두 가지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딱 알 모양만 봐도 투명한 부분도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도금된 부분도 보이고, 그리고 큰 알입니다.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 이거 다른 콩들처럼 그냥 자동으로 변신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때 막 어느 분들이 막 이거 소개해 줄 때 던지지 말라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던지기도 참 그런 게 굉장히 묵직해요. 무겁고. 그래서 던지면 절대 안 됩니다. 네, 바로 변신을 한번 해볼까요? 이게 그 다이노 모드가 있고 이게 또 로봇 모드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다이노 모드로 한번 변신을 시켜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 부분을 제거하면 이 부분이 이제 프테로가 되고, 이 부분이 이제 브론토라는 약간 브라키오사우루스 비슷한 공룡이 돼요. 얘는 그냥 뭐 프테라노돈이겠죠? 이름이 프테로인 거 보니까. 네, 간단합니다. 그냥 펼치고 펼치고 약간은 억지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주 단순해요. 네, 끝났습니다. 네, 이름은 프테로고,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프테라노돈, 그런 공룡 느낌입니다. 네, 다리, 날개, 머리, 뭐 꼬리, 다 갖췄네요. 네. 자, 그 다음에 브론토로 변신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걸 먼저 펼치지 않으면은 이거 자꾸 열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얘를 먼저 이렇게 펴주고, 이게 또 자주 빠지거든요. 네, 근데 잘 꽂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는 파손 때문에 잘 빠지게 그러니까 만드는 경우가 좀 있어요. 자, 머리도 빼주고, 뭐 변신은 한두 번만 해보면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합니다. 네. 다리도 펼쳐주고, 네, 다리가 귀엽습니다. 네. 짧고, 코끼리 다리 느낌도 나고, 네. 봐도 그냥 브라키오사우루스 느낌 나지 않나요? 네. 입도 벌려져요. 화면에서 벗어난다. 네. 딱 이거 만약에 접었으면은 딱 그냥 브라키오? 네, 그런 느낌인데 이게 이미지? 네, 설정에서는 이것도 펼쳐줘야 되고, 그리고 이게 공격 모드인 것 같은데 이렇게 여기까지 해줘야 변신이 완료가 된 걸로 나옵니다. 이게 약간 그 미사일 디테일이 있거든요. 네, 이게 공격 모드인 것 같아요. 딱 여기까지 해줘야지 변신이 끝난 거예요. 그리고 예, 브론토의 기믹 여기 보시면은 전원이 있습니다. ON으로 바꿔주고 이거 버튼 눌러주면은
와줘라! 브론테로 일루전! 전능과 공룡의 메가파워 외룡 전투! 하늘로 솟구쳐 땅으로 내리찍는다. 슬램덩크! 전능과 공룡의 메가파워 외룡 전투!
예전에 그 브론테로 빅쿵 이거 샀을 때도 처음에만 써보고 써본 적이 없어요. 네. 보통 이런 사운드 기믹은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배터리를 제거해놓고 그냥 보관하는데 거의 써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처음에 아이들은 이런 거 좋아하더라고요. 이게 불도 들어야 되고, 네, 사운드도 나와야 되고 아이들한테는 필수긴 합니다. 자, 이제 다이노 모드는 끝났고, 네, 요렇게요. 네, 요렇게. 자, 이번에는 로봇 모드로, 네, 한번 변신을 시켜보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연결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우선은 이거 뭐 다리 펼쳐졌던 거 접어주고, 로봇 모드에서는 다른 다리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머리 부분, 예, 공룡의 머리 부분이 나중에 무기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빠지고요. 예, 접어주고 머리가 여기 숨겨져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딱 펼치면 펼쳐져요. 그쵸? 머리, 머리, 머리 아까 빼놓은 거, 네. 가슴 닫아주고 팔 이렇게, 그리고 한 번 더 펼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한 번 더 닫아줍니다. 그리고 발은 얘를 한번 뒤로 제끼고 안에 있는 발을 또 꺼내주면은, 네, 이렇게 큰 발이 완성이 돼요. 또 똑같이 이런 식으로 하면, 네, 사이즈가 커져서 화면에서 벗어났습니다. 네, 상체가 중요하니까, 네, 카메라 조절을 좀 하고, 네, 자, 무기. 얘가 무기가 돼요. 이거 딱 누르자마자, 네, 사운드 그리고 이제 불빛이 들어왔죠? 다시 한번 그냥 이 상태에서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아까 다이노 모드일 때는 뭐라 해야죠? 대사? 이런 게 나왔었는데 여기에 눌려지면서 이제 다른 사운드로 자동으로 전환이 되네요. 네, 신기합니다. 이렇게, 네, 여기 조인트가 있어요. 얘를 손에다가 딱 꽂아주면, 네, 무기가 되죠. 네. 그리고 아까 프테로로 변신했던 이 파츠는 방패가 됩니다. 네, 이렇게 이 부분 손에 낄 수 있도록 이렇게 장착을 해주면, 네, 로봇 모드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얼굴도 투명 파츠네요. 이런 부분도 투명 파츠, 이런 데는 이제, 네, 도금이 된 파츠. 전체적으로 이제 클리어 파츠라서 실제로 보면은, 네, 이쁘긴 해요. 뒤에 이거 밖에서 보면은 진짜 이쁠 것 같네요. 비트 투과되고. <laughs> 그런데 투명이라서 그런가 이 안에가 싹 비어있는 게 딱 보입니다. 여기 안에도.
네. 자, 그럼 R모드로 한번 더 변신을 시켜볼까요? 뭐 R모드는 어렵지 않으니까 얘는 뭐 그냥 꽂으면 되네요. 얘도 그냥 이게 끝이에요. 네. 접었던 팔을, 아니 펼쳤던 팔을 접어주고, 자, 또 접어주고, 이렇게. 그리고 다리, 다리, 다리. 앞발부터 넣고, 네, 뒤에 발 이거 접어주고, 이렇게. 얘는 순서 중요합니다. 또 딱 꽂아준 상태에서 뒤로. 아, 완벽해요. 네. 그리고 팔도 접어주고, 접어주고. 아하. 이거 알을 깨고 나온, 네, 로봇의 느낌인데요? 그쵸? 네. 그리고 여기 안에 머리를 접어서 넣어주고, 이렇게 여기 조인트 보이시죠? 조인트? 네. 맞춰서 그냥 꽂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얘도 닫아주고 딸깍. 네. 그리고 이 부분을 얘도 여기 그냥 이 모양대로 해서 다 눌러주면 비쿵 R모드로, 네, 조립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 아이고, 또 바닥에 놓으면 화면에서 사라지니까 들고 있어야겠네요. 네, 헬로카봇 올스타, 네, 브론테로 빅쿵, 네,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